오늘 해보.
엄마도 해보고 싶다.
어, 해봐.
엄마는 은우가 있잖아.
엄마 오늘 이거 해봐.
너무 재밌을 것 같다, 건우야.
오늘 조금만 안아줘.
알았어. 걱정하지 마.
조금만 안아주고 이거 해봐.
응.
그래. 나랑 같이 할까?
올라가봐, 먼저.
아니, 조금만.
너 슬리퍼 신었구나.
응.
건우야, 슬리퍼 벗고 올라갔다가 이따가 내려오면 신어. 엄마가 신겨줄게.
네. 네.
더 잘 올라가네?
자, 이제
갈 수 있어?
응.
야, 용감한 어린이다.
엄마,
거기 그냥 올라가도 돼.
위험해.
안 위험해.
위험해.
거기 점프 점프야, 건우야. 거기 점프 점프.
아, 위험해.
엄마 가볼까?
위험해. 응.